안녕하세요, 은혜꿀빵입니다. 아, 저번에 제가 곰돌이를, 아까운 곰돌이를 먹었어요. 아까워. 어, 더 아까운 것을 먹어보겠습니다. 근데 오리인데 곰돌이보다 더 귀여울걸요? 누가 더 귀여운지 댓글로 달아주세요. 냥! 오리를 먹어볼 건데 오리 겁나 아깝네요. 오. 이번에 여기에 키위가 들어있는데 딸기가 있어요. 여기에는. 곰돌이에게는 키위가 있었는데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이제 딸기는 이제 끝나가고 있어요. 음, 맛있다. 음. 아, 아까워요. 아까운데 맛있어요. 아, 아까워. 맛있다고요. 아, 아까운 오리를 먹고 있습니다. 아까워. 그럼 이건 나중에 먹고 그럼 안녕!